반갑습니다. 오늘은 마가복음 2장 1절에서 12절 말씀을 우리 함께 보겠는데요. 예수님께서 가버나움의 한 집에서 말씀을 가르치실 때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문 앞에까지 들어설 자리가 없었습니다. 그때 4명의 사람이 지붕을 뚫어서 중풍병자가 누운 침상을 예수님 앞에 달아내리는 돌발 사건이 발생합니다. 예수님께 중풍병자를 메고 와서 지붕을 뚫고서라도 예수님을 만나게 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예수님은 중풍병자를 치유해 주십니다. 여러분, 오늘날 자기 스스로 예수님을 믿게 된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성령을 통해서 혹은 부모님이나 친구, 이웃을 통해서 예수님을 만나게 되어 구원을 받게 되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믿음을 가지고 기도하면서 많은 사람들을 초청하고 전도할 때에 우리의 믿음을 통해서 구원의 역사가 일어남을 믿고 올 한 해 다시 열심을 품고 주의 복음을 전하고 초청하고 기도함으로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구원의 열매가 맺혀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예수님께서 중풍병자를 고치면서 이렇게 말씀하시는데요. 작은 자야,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예수님께서 죄사함을 선포하는 말을 들은 서기관들은 예수님의 말을 신성모독으로 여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한 분 외에는 다른 누구도 죄를 용서할 권한이 없기 때문에 그렇지요. 그런데 그들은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알기 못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하시는 분이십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죄를 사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분이십니다. 삶의 구원, 질병의 치유보다 더 큰 능력과 가장 큰 은혜가 바로 죄사함의 은혜입니다. 여러분, 이미 죄사함을 받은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감사하는 삶을 살아야 할 것이요, 죄사함을 받지 못한 자들에게는 예수님을 만날 수 있도록 우리가 기도하며 예수님께로 인도하여서 가장 큰 은혜인 죄사함의 은혜를 받을 수 있도록 힘쓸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